뭐야?
자, 이제 가시죠.
아,
영빈 잘 잤어?
배고파요. 배고파요. 너 배고프지? 밥 먹으러 가자. 구공기.
잠깐만. 마셰프한테 이거 갖고 오라 그래야 돼. 벨트가 없어. 벨트.
야, 그 은빈아 가서 이모한테 벨트
마셰프한테
벨트 주세요, 벨트.
주세요, 그래.
제 거야, 제 거. 맥스 거 벨트.
벨트 때려 오죠.
좋아. 이거 봐. 해놨어.
샹들리에만큼.
아니, 방도 괜찮아, 그 정도면 뭐.
응. 투수고기 한 이런 거. 오! <coughs> 투수고기 아메리카노 1,000원이야. 와, 네, 하나 먹어야겠다.
예.
장치?
이건 아닌데?
응.
이건 아닌데?
아이들 수학 공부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? 수학의 과학, 예술, 스토리텔링으로 수학 공부의 시작부터 영재 교육까지.